자동차 수리 도구 바디 수리 풀러는 흡입컵 형태로 작은 dent를 제거하는 데 유용합니다. 블랙과 오렌지 컬러의 조화가 돋보이며 크기는 육 곱하기 칠 센티미터로 손에 쥐기 편한 사이즈입니다. 사용해본 결과 작은 움푹 들어간 부분에 효과적이지만 강한 흡입력이 부족해 때때로 벗겨질 수 있습니다. 배달은 이 주 정도 소요되었고 가격 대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생각됩니다. 자동차 수리 도구를 찾고 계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빛나는 터치 유형 엘이디 전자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차량의 clock 위치에 설치할 수 있으며 특별한 화학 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범용성이 뛰어나고 터치 방식으로 작동해 사용이 간편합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디자인이 세련되고 무게감이 있어 고급스러움을 더해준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만 조작 방법에 대한 설명서가 없어 불편함을 겪는 사용자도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인테리어의 멋진 포인트가 되어줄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쓰레기통으로 도어 뒤에 쉽게 보관할 수 있는 접이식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피유 가죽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스퀘어 형태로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사용해본 결과 작고 깔끔한 모습이 인상적이며 튼튼한 소재 덕분에 안정감도 느껴집니다. 다만 차량에 따라 위치 조정이 필요할 수 있어 혼다 어코드와 같은 저공간 차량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적인 자동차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차량용 충전기는 담배 라이터, 유에스비 소켓, 그리고 피디 유형 C 플러그를 갖춘 멀티 포트 어댑터입니다. 삼 점 오 센티미터의 높이와 칠 점 오 센티미터의 너비, 십삼 센티미터의 길이로 컴팩트한 디자인을 자랑하며 C 인증을 받아 안전성도 보장됩니다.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 중 하단 유에스비 A는 최대 사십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고 작동도 완벽하게 이루어져 일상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압계를 통해 실시간 전압 확인도 가능해 실용성을 더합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차량용 충전기입니다. 에스제트유케이 구백팔십오 천 피에이 자동차 진공 청소기는 무선 미니 handheld 디자인으로 차량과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에이비에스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사용 중 소음이 다소 클 수 있지만 흡입력이 강해 먼지와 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다양한 노즐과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어 차량의 작은 틈새까지 청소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충전 상태 표시가 부족한 점은 아쉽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차량 청소에 적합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차량용 극세사 세탁 타월은 두꺼운 이중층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차량 청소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삼십, 사십, 육십 센티미터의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수건은 화학 성분이 없고 뛰어난 물흡수력으로 차량을 빠르게 건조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품질에 만족하고 있으며 보풀이 생기지 않아 차량 표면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기능성을 갖춘 이 타월은 청소 도구로서 매우 유용합니다.
레이브 유선 및 무선 전기 공기 펌프는 자동차와 오토바이, 자전거, 보트 등 다양한 차량의 타이어를 손쉽게 팽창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칠 점 사 볼트의 전압으로 작동하며 가벼운 영 점 사오 킬로그램의 무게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제품의 크기도 적당해 사용이 간편합니다. 특히 충전 기능이 잘 작동하여 비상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배터리 소모가 빠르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하는 이 제품은 긴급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터치 스크린 후면 보기 백업 카메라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트럭, 버스, 캠핑카 등 대형 차량에 적합한 역방향 비디오 시스템으로 십 점 일 인치의 넓은 모니터와 함께 제공됩니다. 에이에이치디디, 브이, 알오 채널 기능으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에프 이 점 영 조리개로 낮에도 충분한 밝기를 확보합니다. 케이블 길이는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 설치가 용이하며 중량은 삼 점 구칠 킬로그램으로 적당해 차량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화질이 좋고 모니터의 선명함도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안전운전에 큰 도움을 줄 제품이라 생각됩니다. 다기능 자동 주차번호 안전 창문 차단기는 차량에 필요한 편리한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주차 보조 기능과 임시 번호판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며 사용자에게 유용한 내부 전화번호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일부 리뷰에서 언급된 것처럼 품질이 다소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숫자를 회전시키는 핀의 내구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의견도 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치 후에는 나름 쓸만하다는 평가도 있으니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고려해볼 만합니다.